나이 들어 말싸움 피하는 세 가지 방법. 말싸움은 서로의 분노를 표출하는 행위로 갈등을 해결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큰 감정적 상처와 갈등을 남깁니다. 특히 노후 건강에 치명적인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말싸움을 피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봅니다. 첫째, 감정 조절과 침착함 유지. 말싸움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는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자신의 감정을 가라앉히세요. 상대방의 말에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갈등이 커질 수 있으므로 차분한 태도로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말하며 대화의 긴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역지사지와 경청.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이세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또는 당신의 의견을 이해합니다와 같은 공감 표현은 상대방이 존중받는다고 느끼게 하여 갈등을 예방합니다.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고 대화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셋째, 문제에 초점 맞추기. 논쟁이 아닌 협력을 목표로 삼아 문제 자체에 초점을 맞추세요. 개인적인 비난이나 과거를 들추는 대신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와 같은 질문으로 대화를 이끌어가면 말싸움을 피하고 건설적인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후에는 말싸움을 피하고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서로에게 중요합니다.